신발 정리의 끝판왕이 온다. 당신의 신발장을 여유 있게, 당신의 신발들을 소중하게. 티볼리 신발 정리대. 신발 한 켤레를 이중으로 쌓는 이층 구조. 옆이 아닌 위로 정리하니까 어때요? 딱 반으로 줄어드는 모습 확인되셨나요? 더 놀라운 건 티볼리 높이 조절 설계. 신발의 종류에 따라 삼 단계 높이 조절 가능. 신발이 구겨질 일도 줄여주고 신발장 사이즈에 맞춰주고 여기에 애물단지 부츠 정리를 위한 부츠 정리대까지. 다양한 사이즈도 손쉽게 정리. 정말 깔끔해졌죠? U자형 미끄럼 방지 설계에 쾌적한 보관을 위한 통풍구까지. 한 손 수납도 가능하니까 더욱 편리. 전 사이즈 와이드형이라 더욱 깔끔한 정리를 확인하세요. 육 대 유해물질 불검출은 물론 항곰팡이 테스트 완료까지. 공간 차지 없이 정리까지 편안하게. 여러분의 소중한 신발, 공간을 반으로 줄여주다. 두 배로 수납이 가능해진다. 오염과 구겨짐까지 생각했다. 티볼리 신발 정리대.